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증시 자체가 연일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어제 미국 증시도 그리 나쁘지 않았고요. 오늘도 반도체 종목과 특히 2차전지 섹터 위주의 상승이 나와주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베셀 종목입니다. 베셀 종목 최소 내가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그리고 또 기존 주주님들 포함해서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제도 12월달 맞이해서 특별히 산타 랠리가 될 수 있는 선물도 준비를 했으니까 선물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베셀 종목 어때요? 고점에서부터 한번 하방 흐름으로 쭉 내려왔었어요. 그러다 다시 한번 길게 횡보하는 흐름이었는데, 그러다가 12월 초에 이렇게 한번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오름세를 좀 보이더니 잠시 주춤하는가 싶더니 바로 또 이렇게 2연속 상승하면서 크게 오늘도 29.99%로 급등하는 가운데 오늘 장 마감을 했습니다. 특히 이 종목은 디스플레이 관련해서 제조하고 장비하는 제조 장비겠죠? 예, 생산하는 기업인데 주로 LCD라든지 또 OLED, 터치 패널용, 인라인 시스템 각종 장비를 생산하고 있는 업체 중 하나입니다. 특히 이번에 이렇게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 있던 배경은 어떤 배경이 있냐면 유상증자 청약률이 무려 4945% 역대급으로 흥행 성공을 했죠. 베셀이 특히나 이렇게 주가 반등이 바로 유상증자와 연관성이 높다라는 거죠. 이제 앞으로 유상증자 관련해서는요, 일정상 신주 상장 예정일은 내년 1월 2일 잡혀 있고요. 특히 이렇게 유상증자를 한 이유가 뭐냐? 자금 조달을 통해서 회사 체질도 개선을 시키고 또 충분히 다시 한번 뭔가 변화를 주게 하는 한 노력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2연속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다시 한번 1,200원선 돌파를 했습니다. 워낙 그동안 장기 바닥권에서 이제 벗어난 흐름이다 보니까요. 다시 한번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하는데요. 사실 이러다가 순식간에 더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일단 주주우선 공모 최대 주주가 100% 납입을 했고요. 상한가 기록도 했었고, 주주우선 공모의 구주주 청약의 최대 주주가 배정된 주식수 이 100% 납입 자체가 굉장히 주가에 힘을 불어넣으면서 주가가 많이 상승을 한 거죠. 여기에 최대 주주인 더이엠에는 이제 169만 주 정도 해당하는 바로 청약 증거금을 납입한 겁니다. 근데 이제 시총도 100억대에 불과한 종목이고, 앞으로 이 종목 크게 더 간다면 다 300억을 넘어서서 500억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아마 화요일 내지는 화요일 한번 조정을 좀 준 이후에 한 번 더 갈 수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손익점 잘 파악해 두시면서 잘 대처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이런 기회는 다시 오지 않으니까요. 잘 가져가시되 그렇다 당장 여러분 조급해하지는 마시고요. 버티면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같은 흐름 가운데 과연 내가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만 가져가 볼지 다시 한번 추매를 해볼지 고민할 수밖에 없는 자리인데요. 특히 이렇게 단기간에 쭉 상승하고 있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 제가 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꼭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잖아 여러분. 그 순간 더 주가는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 이걸 움직이는, 차트를 움직이는 게 바로 세력들이라는 거죠. 이 세력들이요, 바로 주포 세력들이 있는데 주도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얘네들은 벌써부터 여러분들의 심리선, 즉 감정선을 딱 파악해놨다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면서. 여러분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이거는 시장 요즘의 변동성에 맞춰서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에 불과한 거고요. 중요한 것보다 앞으로 나올 이 호재권이라는 거죠. 베셀 관련해서요. 이게 아직은 반영이 안 된 부분이기도 하고요. 곧 주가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여지껏 그래서 베셀이라는 종목을 잘 모르기도 해서 그냥 관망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나 내지는 홀딩하시는 분들, 아니면 물려 계신 분들, 자, 그런 분들은 여러분 제가 앞으로 얼마에 또 매수를 각각 해야 되는 것인지 매수가 기본적으로 또 가장 중요한 이 매도 타이밍, 매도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미리 좀 확인을 꼭 해보세요. 주말이기도 하니까요. 아직 나오지 않는 재료, 제 총정리 자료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난 정말로 정보가 좀 약해, 거리가 멀어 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좀 타이밍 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지껏 나는 그래서 혼자서 나름대로의 방법대로 뭐 기사를 보던 단순한 지표를 보고서 예측이나 감에 의해서 투자를 했어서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하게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자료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자, 베셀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010-5906 자, 2484 이 번호로 그냥 베셀이라고 남겨두시면 돼요. 베셀. 그럼 빠르게 여러분 저희 정보 통해서 대응하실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다음 주 주가 흐름 가운데 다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텐데 여러분 거기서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요. 저한테 추가적인 피드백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고민하지 마시고 정보 무료 010-5906 2484번으로 베셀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베셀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베셀은요, 이날 유상증자 청약을 성공적으로 일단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 특히나 유상증자 청약률이 4945%를 기록하면서 흥행에 성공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흐름 그대로 이 상승 흐름을 타더니 바로 이렇게 이거래 연속적으로 또 상한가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유상증자의 신주 상장 예정일이 지금 1월 2일이라 말씀드렸고요. 이 조달청은 뭐라고 여러분? 목적 자체가 회사의 체질 개선과 더불어서 앞으로 더 크게 확장시켜 나가기 하나의 자금력이겠죠. 그래서 이미 최대 주주가 100% 납입도 이미 마친 상태에 있고 여기에 더 EMM 약 한 166만 주 정도 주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주주 우선 공모 자금을 활용해서 베셀이 내년에 올해보다도 훨씬 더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수립하면서 이 자회사 관계사의 성과를 좀 발판 삼아서 재도약을 꿈꾸고 있는 거죠. 지금 사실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또 유상증자와 더불어서 무상증자 권리화 효과까지 더해지면 주가가 더 크게 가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이제 앞으로도 보세요. 추가적으로 이 이슈 말고도 베셀이요, 관계사인 베셀 에어로스페이스 영향으로 바로 도심 항공 모빌리티 UAM 관련주로서도 이미 부각이 됐었고요. 그럼 제가 늘 말씀드린 게 뭐예요? 주식은 기대감이 반영되면 올라가게 되어 있는데 특히 주가는 이슈, 곧 재료가 이렇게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한다는 거죠. 특히 이게 바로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충분한 주제이다 보니까 재료는 앞으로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고 이 재료 통해서 충분히 주가에 반영될 수 있다는 거 판단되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는 계속적으로 상승 효과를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고요? 확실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자, 그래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나와줄 것인지 그리고 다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관점에서 안 그래도 지금 뭐 무조건 올라간다는 보장은 없는 거고요. 사실상 지금처럼 올라도 왠지 불안할 수는 있습니다. 워낙 변동성이 심한 장이다 보니까 당연히 불안한 나머지 마음도 좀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내가 원하는 것만큼 호재만 나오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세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문자 주시는 분들 저 위주로 해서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요. 자, 베셀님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5906, 자, 2484 번호로 그냥 베셀이라고 남겨두시면 됩니다. 베셀. 그럼 여러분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할 수 있도록 자, 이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특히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추가적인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 제가 공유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 010-5906-2484번으로 베셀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여러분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그냥 볼게 이런 뉴스 기사나 차트가 전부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트로 다시 한번 돌아와 볼게요. 오늘 이렇게 크게 크게 오른 자리에서부터 앞으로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하고 대응할지에 대한 방법, 이게 바로 대응이겠죠. 특히 이제 세력들이 막 움직일 텐데 거기 맞춰서 충분히 여러분과 소통을 통해서 대응하실 수 있는 전략 세워드릴 거고요. 무엇보다 앞으로 나올 추가적인 호재가 나오던 반대로 악재가 나온 간에 관계없이요. 더구나 여러분 이렇게 이미 호재가 나와 있는 경우에는요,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서 늘 언제나 그랬다는 듯이 다시 한번 추세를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하신 것보다도 굉장히 좀 긴 기간 동안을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여러분 있다 보니까 당연히 버틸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지금의 당장 흐름의 주가도 중요하겠지만 앞으로 더 크게 가기 위한 하나의 호재가 더 나와준다면 당연히 그 호재를 등에 업고 더 크게 상승할 수가 있는 부분인데 지금 그런 자리에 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 불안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저한테 미리미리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럼 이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정보 무료입니다. 010-5906 자 2484번으로 베셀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좀 빠르게 정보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문자 또 들어오는 순서대로 차례대로 답변도 드리고 소통하면 되니까요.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다음 주 월요일 주가 흐름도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타고 올라갈 거니까요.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여러분들 수익까지도 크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 앞에서 약속한 대로 자 12월 달 맞이해서 특별히 산타 랠리가 될 수 있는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12월을 좀 맞이해서요. 2023 연말연시 바로 돈 되는 정보, 바로 12월에 좀 따뜻한 겨울을 위한 알짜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소통하면서 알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미리 좀 이것만 확실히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또 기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영상 보시면서 손절 없이 또 수익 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내지는 더 이상 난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최소 원금 확보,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손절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지금 최근에 여러분 패턴이 뭐냐? 바로 놓치면 후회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저점 공략주로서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상승 재료 또 대형 호재 무려 몇 개예요? 4개가 넘습니다. 여기에 로봇 AI 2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으면서 굉장히 지금 핫한 또 테마가 될 것 같고요. 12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하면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 놓치면 후회하시겠죠? 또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는 패턴이 있어요. 이 무슨 얘기냐면요. 저점에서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오르면서 우상향 흐름으로 쭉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이 요즘에 급등 종목 패턴이라는 겁니다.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이렇게 안겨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기억하시죠? 지금도 핫하지만 루닛입니다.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이렇게 4월 3일 날 초반에 매집하셨던 분들 어떻게 됐어요? 36,600원에서 쭉 치고 올라가더니 고점도 찍었죠. 자, 20만원까지 올라간 적도 있었습니다. 이때 고점에서, 그러니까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 특히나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처럼, 그렇죠? 이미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가신 분들은 엄청난 수익을 보셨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유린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으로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좀 미리 좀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추천 종목인 줄 아시겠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어떤 특징들이 있느냐? 유보율이 지금 4000%입니다. 기본적으로 볼 때 한 기업이요, 1000% 정도만 돼도 이 무상증자 기대감이 있고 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 완료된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뭐 안 올라갈 종목이라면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미리 빨리 사둬야 한다라는 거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요, 안정적으로 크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미 뭐 저가 매력 핵심주로서도 또 앞으로 무상증자 공시 발표도 임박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구나 지금 품절주다 보니까요. 물량이 지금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어요. 뒤늦게 내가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미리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됐을 때 우리 주주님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또 그만큼 제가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저 여러분 앞에 바로 인생 주식으로 다가오게 될 거예요. 2023 12월 달에 템버거 급등주로서 아마 산타 랠리, 뜨겁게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로봇이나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또 중국 자본까지 엮여 있다 보니까 이 종목 딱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인생 주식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인증샷 수익 났다고 보내주셔서 참 감사해요. 이번 12월도 마찬가지죠. 한결같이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정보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들 또 보답하고자 제가 카톡방하고 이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거든요. 카톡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실시간 운영을 좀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도 테마라든지 이렇게 아니면 이제 추천주 있죠. 각각 보내드리고 있고, 그 외에 뭐 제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린이 탈출할 수 있는 방법들, 또 기초 자료들 이렇게 모아놓고요. 공유할 수 있도록 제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쪽으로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계시는 것 같아서 준교수와도 함께한 텔레그램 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저한테는요 010-5906-2484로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일단 그럼 제가 텔레라 보내주신 분들 통해서 하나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 또 다 들어올 수 있는 이제 전체적인 공개방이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좀 텔레그램 방 좀 들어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 텔레라 보내주시면 되는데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5906-2484번으로 텔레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그날의 추천 종목 또한 무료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저한테 편하게 카톡방 또 이게 텔레그램방 통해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나는 정말로 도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또 추천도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5916, 자, 2484번으로 자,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변함없이 앞으로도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